2017 KB국민은행 바둑리그 Kixx와 SK의 1라운드 4경기입니다. 자, 이제 두 판 남았습니다. SK엔크린이 2대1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지금 Kixx 입장에서는 5연패 사슬을 끊어내는 아주 중요한 시점인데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근데 지금 분위기를 보니까요. 윤준상 선수가 칼 뽑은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올인 들어갔어요. 지금 이곳을 사실 백이 이렇게 두면 쉬웠는데 늘었어요.
네.
흑의 약점을 엿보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임시방편으로 붙여두고 여기를 붙여 잡으러 갔어요. 이게 완전히 그게 가능합니까?
정말 독한 수인데요. <laughs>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흑의 약점이,
아, 정말 독합니다.
아홉,
흑도 약점이 지금
네.
이거 이어서 잡으러 했다는 얘기인데 여기 약점 있고 뭐 젖혀가는 거 등등 해서 흑도 리스크가 엄청 큽니다, 지금. 그렇다고 이제 막아서 타협하는 것은 있어요.
끊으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끊어서 뭐 물론 여기서 끊어도 되겠죠?
네.
타협하는 것은 있는데 백도 이제 악수 교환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셋, 넷, 다섯,
아.
이쪽으로 흑은 타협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찔렀어요. 여기서 타협이냐 잡으러 가느냐?
네.
아, 타협하네요.
아, 타협이네요.
네, 붙일 때는 뭐 쌀벌하게 잡으러 가는 느낌으로 뒀는데 타협했습니다.
아. 네. 잡으러 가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근데 백이 아무 교환 없이 두는 것은 큰일 나요. 이거는 바로 이렇게 둬서 이거는 뭐 이런 거 끄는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악수 교환을 먼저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이쪽도 안 돼요. 이쪽도, 이쪽은 애매하네요. 여기 먼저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 하나, 둘, 셋,
가능하다면 이쪽으로 하고 두고 싶은데 그냥
다섯, 여섯,
젖히면 차단이 되니까 먼저 연결을 하네요.
이제 악수 교환을 하지 않고도 살 수 있다.
근데 이으면?
이게 뭐 잡으러 갈 수도 있거든요. 이게 무슨 배짱입니까? 근데 이태현 선수 심장은 알아줘야 되긴 하는데 지금 뭐
네.
마지막.
아랑곳